대표님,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이거는 요즘 날씨가 좀 춥지 않습니까? 날씨 추울 때 우리 카페에서 뭐 드세요, 대리님?
카페에서 따뜻한 음료 먹죠.
네. 저 같은 경우는 따뜻한 거 보통 먹거든요. 따뜻한 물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핫워터 디스펜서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요거 언박싱을 해서 안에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포장을 잘했는지 여러분들.
오, 깔끔하네요.
네, 자, 이래가지고 이게 뜨거워 따뜻한 물 나오는 건데, 차단기가 있죠? 차단기부터 전원을 올리고 정수기에 들어가는 그런 필터인데, 여기다 연결하시면은 물이 공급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이 공급되면은 전기 코드를 꽂고 디스플레이가 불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보면 온도 조절하는 게 있죠. 메뉴에 보면은 여기 디지털 키판으로 돼 있고, 여기에 원하는 온도 설정을 합니다. 그럼 현재 온도 나오면서 원하는 온도까지 도달하면 이 열선이 그대로 멈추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물을 넣고 싶은 양에 따라서 small, medium, large, 그리고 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당연히 작은 양부터 커지겠죠, 점점. 그렇게 해서 컵을 받치고 넣으면은 터치 형식으로 해갖고 계속 손을 대고 있지 않고 그냥 누르기만 하면은 따뜻한 물이 받아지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리고 온수랑 상온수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온수는 뜨겁고요. 이거는 약간 정수에서 조금 미지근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요 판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전원이 들어왔다, 그리고 가열이 되는 중이다, 그리고 가열 끝나면 멈추겠죠. 그리고 급수가 되는 중이다 라는 거를 이 키판에 표시하고 있는 고급 디지털 키판으로 되어 있는 핫워터 디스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전기 물통이랑 뭐 크게 다를 점 없지만 카페에서 쓴다는 점이 다르고 좀 이쁜 디자인이라는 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우리 부자주방 쇼핑몰 오셔서 구경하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